예. 오른쪽에 지금 사료를 묶고 있는 어, 백구는 믹스, 왼쪽에 지금 이렇게 냄새를 맡고 있는 백구는 토종. 토종과 믹스를 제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사료를 묶고 있는 애는 칠 개월, 그리고 왼쪽에 저렇게 어, 나무를 끌고 있는 이 애는 오 개월 조금 안 돼요. 그 둘이 거의 두 달 차이, 두 달 차이인데 크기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체중도 비슷하고. 근데 골격은 지금 이 오 개월 된 애가 지금 어깨 골격이라든지 뒷다리라든지 앞다리 크기라든지 꼬리라든지 좀 차이가 좀 나죠. 어. 근데 요 옆에 있는 요 복순이는 믹스, 믹스인데 뒤에 다리가 조금 요 굳었고, 그리고 꼬리가 한쪽으로 기울었어요. 바로 꼿꼿하지 못하고, 어, 그게 조금 차이가 있고, 그리고 앞다리도 좀 차이가 있고, 얼굴도, 어, 귀도 우리가 보면은 한국 토종 진돗개 같은 경우는 이게 온박하게 돼 있는데 이 애는 어, 일본 쪽에 어, 귀 모양처럼 꼿꼿하게 썼어요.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우리 순수 토종은 이제 귀 같은 것이 조금 이렇게 어, 온박하죠. 어. 크기가 틀리죠. 이 개월 차이 나는데 왼쪽 토종이 더 커 보이죠. 어, 털이 조금 이제 장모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이 있고, 어, 요거는 이제 뭐 조금, 요거도 뭐 둘 다 비슷합니다. 매일 싸움하다 오늘은 조금 내가 싸움하지 마라 했더만은 둘이서 해결하죠. 우리 어, 순수 토종, 음, 다농빛 코. 어, 요거는 이제 코가 다농빛이 이제 얼룩이 졌죠. 얼룩이 지다 보니까 어, 좀 그렇고, 뒷다리 부분들도 조금 이렇게 꼿꼿하게 쓰지는 못했어요. 어, 이렇게 좀 휘어져 있는 모습이고, 우리 토종은 뻣뻣하게 써가지고, 이제 뭐 토종하고 이제 믹스하고 차이점인데 두 백구가. 근데 믹스도 상당히 용맹합니다. 우리 복순이도 상당히 용맹하고, 어, 영리합니다. 말 잘 듣고. 어, 우리 토종도, 어, 상당히, 어, 말 잘 듣고 하고. 근데 둘이가 앞전에도 그렇지 복탄이 있으면 삼각관계 되면은 막 둘이서 막 싸움하면은 막 엄청납니다. 둘 다 안 놔요. 물면은. 믹스도 물면 물고 안 놓고 토종도 안 놓고. 그래서 둘이 한 번 붙으면 내가 떼놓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제 복탄이가 없고 저거 둘이 있으면 잘 이렇게 싸움을 안 하는데, 오늘 싸움 안 하는 거는 복순이가 조금 이 개월 빠르다 보니까 지금 발정이 와가지고 어, 저랬는데 좀 묶어 놓으니까, 줄을 묶어 놓으니까 이제 싸움이 조금 안 되죠. 줄을 풀어삐면은 복순이가 바로 들이대죠. 음. 그러면 우리 복설이 오 개월 전 복설이도 또 가만 안 있죠. 그래서 이제 크게 싸움이 나는 이런 경우인데, 오늘은 한 애를 목줄을 매놓으니까 뭐 서로 이렇게 싸움이 안 합니다. 근데 진돗개도 먼저 이렇게 공격 안 합니다. 그때도 복순이가 으르렁거리면서 복설이를 공격하니까 복설이가 공격한 거지, 복설이가 가만히 있는 개를 보십시오. 입질하려고. 가만히 있는 개라든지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는 절대 진돗개는 가만히 있는, 가만히 있거나 이런 데는 절대 사납지가 않습니다. 자기를 해하거나 어 뭐 하면은 요, 요, 요런 믹스는 뭐 소변이나 이런 거 아무 데서나 보는 그런 경우가 있죠. 진돗개 같은 경우는 뭐 대소변은 정확하니까 어, 그런 부분이 있죠. 어, 이게 토종입니다. 이, 이 애가 이 애가 지금 토종 진돗개 꼬리 보십시오. 꼿꼿하게 뒷다리가 보면은 반듯하게 이렇게 음, 반듯하게 꼬리가 이렇게 음, 꼿꼿하게 이렇게 올라 있고, 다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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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의 어, 토종이라고 보실 수 있고, 요렇게 모양이 뒷다리 모양이 요런 모양이라든지 좀 요렇게 생긴 애들이 이제 믹스라고 참조하시면 됩니다. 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토종이나 뭐 믹스나 다들 사랑스러운 애들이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토종이 어떻고 믹스가 어떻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렇게 내가 비교를 해드리는 겁니다.